에코라이프 머리 스타일. 와, 왜 많다 근데. 처피뱅 스타일, 이 머리 내 스타일. 이거 그거 아닌가? 슈 아닌가? 슈? <laughs> 이거는 앞을 어떻게 보고 다니죠? 여기에 구멍이 있어야지 앞을 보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 덕지덕지 주머니. 예, 이름 그 자체입니다. 자, 주머니가 몇 개 있는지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옷이 왜 이렇게 누더기야? 옷이 왜 이렇게 뭘 막히려면 막히던가 아니면 뚫으려면 뚫던가. 이게 왜 막았다가 뚫어 이걸 도대체가. 야망. 야망은 뭐 새로 생긴 야망이 있나요? 환경 혁신가. 이 심은 더 바람직하고 더 환경 친화적인 지역사회를 만들고 싶어합니다. 이거랑 그 다음에 프리건. 이 심들은 소비주의를 거부하며 어떤 방법으로든 낭비적 지출을 줄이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들은 시몰레온을 벌거나 소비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면 긴장하거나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뭐야 이게 도대체. 일단 딱 첫 인상은 좀 작은데? 그래도 뭐 들어가봐야지 알겠죠? 여기가 이제 역 산업단지 채석장. 전반적으로 이 마을이 환경에 관심이 많은 이유가 있네. 근데 좀 환경 오염 발생원이 주변에 좀 많은데? 컨테이너 한번 가볼까? 컨테이너가 좀 신선한 주거 형태니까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와, 근데 분위기 되게 좋다. 약간 설레. 이때까지 심즈에서 확실히 보지 못했던 스타일인 건 맞아요. 그쵸? 원래는 항상 이렇게 그냥 네모나게 지으면 에이 컨테이너 하우스 집 못 짓는데요 이랬는데 이제는 이렇게 네모나게 지어도 이 컨테이너 벽지만 발라주면은 바로 감성 살아나는 거거든. 감성이라고 우길 수가 있어버리는 거거든. 봐, 감성 끝. 여기다가 엇갈리게 지어버리면 감성 끝. 이거 진짜 전기가 만들어지나봐. 이렇게 해가지고. 와, 고전적인 풍력 터빈. 아, 풍력 발전까지 할 수 있는. 야, 저거 한번 해보자. 저거 뭔데? 가보자. 그린 정책 가십 확인하기. 가십 뭐 있는지 보고. 와, 이거 마을이 개판이구만. 아니, 아무리 환경오염이 됐어도 이렇게까지 마을이 될 수가 있나? 누군가는 치우지 않나? 그래도 공무원들이 있을 거 아니야, 여기도. 투표를 시작합시다. 그린 정책. 윤주는 어디에 투표할까요? 뭐야 이게? 과거로 회귀? 사랑 나누기에는 왜 그렇게 집착하는 겁니까? 침대에서 사랑 나누기, 로켓선에서 사랑 나누기, 온수 욕조에서 사랑 나누기, 천문대에서 사랑 나누기. 반면 기술을 신봉하고 주스를 마시고 사랑 나누기에 몰두하는 심들은 한심한 행동에 대해 적절한 벌금을 물게 된다고. 야, 사랑 나누기를 벌금을 내? 야, 그거 뭐 어떻게 확인할 건데? 말이 안 되네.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투표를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포인트를 얻을 수 있나 봐요. 그리고 내가 만들 수도 있어요. 자유로운 사랑. 아, 이게 우리 스타일이지. 다자연애 polyamory다. Polyamory의 시대가 진짜 올 수 있다. 와, 이런 것도 돼. 뭐 이거 봐봐. 공산주의로 가자. 이 정책을 시행하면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보이면 그냥 가지면 됩니다.
사랑 나누기에는 왜 그렇게 집착하는 겁니까? 님들 근데 이거는 내가 혼자 지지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님들 그 학급 투표 해봤죠? 반장이 되려면 나 혼자 내 이름을 뽑는다고 반장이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저는 자유로운 사랑 지지자로서 한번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들 뭐지?
So, home.
환경 박사? 여기 좀 인사 좀 해봐. 환경 척척 박사님. 환경 척척 박사님, 환경을 지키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사랑입니다. 사람들이 사랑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환경을 오염시키는데 시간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다고요. 제 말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이제 가실 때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새로운 이웃 베스입니다. 그러니까 돈 좋아하시죠? 뭐야? 돈이요! 돈이요! 돈 좋아! 어디 계세요? 죄송한데 저 환경에 관심이 없어요. 네, 환경 너나 지키시고요. 자, 돈으로 갑시다. 아니 근데 이 사람은 좋은 게 영향력 포인트를 조금 나눠줬어. 그래서 정보 너무 고맙고 영향력 고맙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업가한테 포인트 뽑아먹고 환경 지지자한테 포인트 뽑아먹고 이러면서 양쪽에서 줄타기 하면서 포인트를 있는 대로 쪽쪽 뽑아먹어가지고 우리의 polyamory 국가를 실현하는 거지. 어때? 나 왜 자꾸 기침하는 거야? 여기 공기가 너무 안 좋네. 탁한 공기. 공기가 평소보다 무겁게 느껴지네요. 하지만 산업이 번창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더러워서 저의 polyamory 우대 정책이 통과가 되기만 하면 이거 다 해결할 수 있어요. 왜냐? 사람들이 사랑 나누기 하면 어떻게 돼요? 피곤하죠. 시간이 없어요. 뭐 이렇게 환경을 오염하는 것도 이게 또 다 기력이 있어야지 나가서 차도 몰고 다니고 그러는 거지. 사랑 나누기는 여러분 친환경적입니다. 사랑 나누기에는 왜 그렇게 집착하는 겁니까? 오셨네. 이분이 사업가시거든요. 안녕하세요. 예, 아침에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Ah, Samonas Arrow.
합법적인 돈벌이 수작에 투자하기? 지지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얼마나 투자하시겠습니까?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한번 소액으로 해볼까요? 100, 100 시몰레온. 돈이 불어나는지 안 불어나는지 한번 보고.
Lamish! Instadorba.
아, 왜, 뭐 봉투야. 뭔 놈의 봉투야. 아, 지금 날 더워. 땀띠나. <laughs> 얘는 그거다. 봉투 지지자네. 집에 봉투를 이미 쓰고 있어요. 쟤를 먼저 쟤의 사상을 바꿔놔야겠다. 발언 한 사람이 얘일 것 같아. 얘를 먼저 바꿔놓으면, 수장을 바꿔놓으면 그 밑에 있는 애들은 알아서 따라오지 않겠어요? 네, 봉투 분자야. 봉투 분자는 쳐내야 돼 이거. 우울함. 그럴 줄 알았어. 너 왜 그거 우울한 줄 알아? 사랑을 하지 않아서 그래. 안녕 친구.
Norbaso. Kapuna.
우울해하지 말려. 이거 벗었는데 엄청난 미남 들어있는 거 아니야?
Emotion.
잠깐만, 저거 벗겨봐. 의상 보여달라고 부탁하기. 수영복을 입었는데 이걸 쓰진 않았겠지.
Abadoo.
어! 와, 이 녀석. 컨셉에 잡아먹힌 녀석. 아, 썩을 녀석이네, 이거 아주. 투표 마감! 자유로운 사랑이 공동체에서 가장 많은 표를 얻어 즉시 시행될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인 거죠? 뭐야, 이거 자전거. 내 건가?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기. 야, 가져가. 가져가. 야, 어떤 바보 같은 자식이 여기 자전거를 놓고 갔어. 내가 이걸 가방에 넣을 순 없지만 이걸 타는 거 공짜야.
오, 역시 이게 바로 polyamory 효과? <laughs> 여러분 누드로 뛰어다녀요. 누드로 뛰어다니면 좋은 점, 옷을 안 입잖아요. 그러면 옷을 만드는 데에 드는 환경 오염이 사라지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더 깨끗해지겠죠, 지구가. 여기 가봅시다. 이 동네는 이제 중립 공간이거든요. 제가 polyamory 지지자거든요.
Ooh, harpy.
님 사실은 저한테 관심 있어서 먼저 말 건 거 맞죠? Polyamory 만세 만세 만만세 polyamory가 최고다. <laughs> 이게 이래도 돼, 이게 참 뭐 쓰레기통에서 뭐야 진짜. 아, 더러워 죽겠어 진짜 이거 쓰레기통 팩. 아, 도대체 왜 쓰레기통에서 왜 저래야 되냐고. 아, 정말 이거, 아, 정말. 사랑 나누기에는 왜 그렇게 집착하는 겁니까? 나 그리고 바람 피우다 들켰어. 속이는 것 때문에. 동시에 여러 번과 사귀는 것은 좋은 관계가 아니라고? 왜요? Polyamory 정책 됐는데. Polyamory 정책 통과돼도 여기가 마스터 수공업자가 기분 나빠짐. 그런 게 어딨어? 그럼 polyamory가 아니잖아. 다른 동네라서 안 돼? 아, 그래? 아, 우리 동네만 한정이야? 우리 동네 한정 바람피기 허용이야? 가방에서 재활용하기. 어? 빵을 재활용할 수 있어? 이미 만든 햄버거를 재활용할 수 있단 말이야? 어떻게 이미 만들어진 햄버거를 재활용해요?
Ay, ay, Flame.
재활용해봐. 엥, 말도 안 돼. <laughs> 햄버거를 재활용했는데 고철이 나온다고? 이거 뭐. 유감스럽게도 이 가구는 다음 근린 정책을 준수하지 않고 있습니다. 친환경 가전제품. 문제를 시정할 때까지 공과금 청구 금액이 증가한다고요? 네? 제가 뭔데요? 아니, 저는 여기 2주에 안 살아요. 왜? 나 이거 벌금 받은 이유가 뭐야? 이거 써서? 이 기계 써서 그런 거야? 여기를 내가 원하는 걸로 한번 이 공동체 공간 프로젝트를 해서, 이건 투표를 언제 하죠? 마감했네요. 여기 지금 뭘로 쓰고 있죠? 아무것도 안 쓰고 있는데요. 우리 동네에서 이거 해야 되나 봐. 다른 동네에서 하는 게 불법인가 봐. 근데 난 이 팩은 그러면 계속 이렇게 우리는 이게 쓰레기 뒤지면서 벌레들과 함께 뒹굴면서 쓰레기 주워 먹고 살고, 그러면 돈도 벌지 말고 가서 쓰레기 줍다가 이렇게 재활용하고 이렇게 사는 거야? 우리 이거야? 이 팩이 이거야? 그거지? 이 팩에 원하는 그림은 일단 그런 거잖아. 아, 나 또 지렸네. 아, 나 이거 누구 안 봤지? 집에 가면 돼. 집에 가자 이제. 병 안 걸리는 게 신기해 진짜. 아, 안 돼. 길에 쓰러졌어. 우리 집 코앞인데 여기. <laughs> 와, 이걸 택시를 부르네. 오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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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예요? 나 저장 안 했어요. 아, 나 왜 죽어? 아, 난 진짜 오늘 풀리는 게 없네. 이제 어떡하냐고. 이제 게임 오버죠. 이게 여러분, 이번 팩의 말로가 이겁니다. 예? 이거 어차피 언젠간 죽게 돼 있었어. 여기서 쓰레기 주워 먹고 집에 물도 안 나오지, 전기도 안 들어와. 그러면은 언젠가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도대체 어떻게 살아남으라는 거야? 이 팩의 정체성 자체가 이거라니까?